안돼! 아, 할 줄 모르니까 이거 안되겠다. 뭘로 깨는지는 모르겠네. 분명히 뭐가 있을 건데.
아니 밑에서 연습 잠깐만 계속 봐봐. 이쪽에 와서 연습해 보면 돼요. 저 어디고 왼쪽 가면 우두머리니까 이거 여기 있잖아요. 독침 맞고 2번이 지능 이거 올리는 거고, 귀신 이건 귀신 요거는 계속 생성해 놓고 5마리 이거 맵 요거는 해놓고,
지능을.
아니다. 얘 독침은 그거예요. 저거 딜 올린가 싶은데 맞나? 혼동 이거.